필승! 안녕하십니까, 필승모터스의 박상희 대리입니다. 자, 오늘 제가 르노 삼성의 올뉴 SM7 차량 한 대 더 가지고 나왔습니다. 자, 요즘에 구독자분들께서 저렴한 준대형 세단을 굉장히 많이 찾으시는데 그 중에 올뉴 SM7이 사실 굉장히 저렴하거든요. 그랜저나 K7에 비해서요. 그래서 제가 오늘 한 대 더 가지고 왔고요. 이 차량 세부사항 한번 말씀드리면은 올뉴 SM7 2.5 LE 등급에 위치해 있는 차량이어갖고 안에 뭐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전동 시트 등등 굉장히 많은 옵션이 들어가 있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무사고 차량으로 나와갖고 구독자 여러분들에게 강력하게 추천드리고요. 2012년식 키로수 13만 킬로대를 달린 차량이라서 연식 대비 키로수도 상당히 좋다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2012년식에 키로수 13만 킬로 정도를 달린 연식 대비 키로수 굉장히 좋은 차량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거의 1년에 만 킬로 조금 넘게끔 타신 차량이어갖고 안에 가죽 상태 등등 정말 여러 가지로 정말 좋은데요. 검정색 차량이 아니라 백진주색으로 나와 있는 차량이라서 구독자 여러분들은 조금 더 관심이 있을 거라고 생각되고요. 위쪽에도 전 차주분께서 이렇게 루프 스킨을 해나갔고 흰색에 검은색 루프 스킨 굉장히 세련되어 있는 컬러로 들어가 있습니다. 자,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500만원대 초반에 구독자 여러분들에게 전달해 드리고 있고요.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앞쪽부터 설명 한번 드릴게요. 헤드라이트, 그 다음에 안개등 깨짐이나 아니면 파손 없이 굉장히 좋은 컨디션을 유지를 하고 있고요. 지금 앞쪽 타이어 같은 경우에는 많이 남아 있습니다. 타이어는 한 60% 정도 남아 있고요. 휠 컨디션 보시면은 조금의 기스 있는 점은 보여지고 있습니다. 자, 사이드 미러에 사이드 리피트 정확하게 잘 달려 있고요. 앞쪽 휀다부터 뒤쪽 휀다까지 외판 상태 한번 볼게요. 네, 외판 상태는 굉장히 깔끔합니다. 자, 이건 오염이고요. 자, 아쉽게도 이런 문 여는 쪽에 문콕 정도는 보여지고 있는 점이 확인이 되고 있고요. 뒷타이어 같은 경우에는 한 30% 정도 남아있는 컨디션 유지하고 있고요. 휠 쪽에도 동일하게 조금의 기스는 보여지고 있네요. 자, 뒤쪽으로 오셔서 SM7 이라는 걸 엠블럼으로 나오고 있고요. 뒤쪽에는 후방 감지기, 후방 카메라 들어가 있는 차량이라서 옵션 역시 굉장히 좋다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 저도 이 SM7 노바를 타고 있습니다. 이건 올뉴 SM7이지만 올뉴 SM7과 SM7 노바와 차이점이 뭔가요? 그냥 앞에 데이라이트가 달렸다 안 달렸다 차이여서 저는 개인적으로 굉장히 많이 후회를 해요. 올뉴 SM7이 지금 500만원대에 나오고 있는데 저는 SM7 노바를 1000만원 이상 돈을 주고 샀거든요. 사실상 뒤에도 똑같이 생겼고 안에도 똑같이 생겼고 한데 왜 그렇게 500만원 두 배 넘는 차이를 갖고 SM7 노바를 샀는지 조금 후회가 많이 됩니다. 자, 트렁크 한번 열어볼게요. 이쪽 버튼 한번 눌러주시면 이렇게 열리고요. 자, 준대형 세단답게 트렁크 굉장히 넓은 공간 유지를 하고 있죠. 제네시스급의 트렁크 공간이 나오는 것 같아요. 트렁크에는 골프백 2개까지는 무리 없이 들어갈 수 있을 것 같고요. 아래쪽에 스페어 타이어랑 취공구 들어가 있는 모습 보여지고 있습니다. 자, 이제 운전자 쪽 측면 외판 상태 한번 볼게요. 뒤쪽 휀다부터 앞쪽 휀다까지. 자, 이쪽 한번 보여주시면은 뒤쪽 문짝에 이렇게 칠까짐 정도는 보여지고 있어요. 문콕으로 인한 기스로 보이고 있네요. 자, 이렇게 저랑 외판이랑 휠 타이어 상태 한번 보셨는데요. 타이어는 괜찮은데 이제 휠 쪽에는 조금의 기스가 보이고는 있습니다. 뭐 구매하시는 분에 한해서 저희 뭐 휠 복원 업체도 같이 소개시켜 드리고 있으니까 그 부분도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제 안쪽에 들어가서 어떤 옵션 갖고 있는지 또 어떤 가죽 상태 갖고 있는지 들어가서 보시죠. 자, 이렇게 2열 시트에 탑승하였습니다. SM7 확실히 무릎 공간, 머리 공간 굉장히 넉넉하게 나와 있는 준대형 세단이라는 걸 말씀드리고요. 자, 이렇게 컵홀더 쪽 보시면은 이렇게 2열 리모컨, 볼륨 리모컨이랑 채널 리모컨 들어가 있고요. 이쪽 보시면은 2열에 열선 시트까지 들어가 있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습니다. 아래쪽에는 이제 송풍구랑 12V 시거잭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전반적인 가죽 상태도 뭐 주름만 조금 있을 뿐이지만 해짐이나 찢어짐은 없이 굉장히 좋은 컨디션 유지하고 있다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 도어 트림 쪽 한번 보여주시면은 크롬색의 손잡이와 우드 포인트가 굉장히 적절한 조화를 이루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저랑 같이 2열 시트랑 가죽 상태 옵션 보셨고요. 앞쪽으로 가셔서 어떤 옵션 갖고 있는 SM7인지 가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1열 시트에 탑승을 하였습니다. 자, SM7의 스마트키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카드키로 나와 있어서 카드 지갑에 쏙 들어갈 수 있는 크기를 갖고 있고요. 시동 한번 걸어볼 건데 시동 이쪽에 스타트 버튼 눌러주시면은 시동 일발로 잘 걸리고 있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습니다. 자, 현재 실키로수 13만 6,745km 달린 차량이고요. RPM 부조현상이나 계기판 경고등 없이 굉장히 좋은 상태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자, 위쪽부터 옵션 설명 한번 드릴게요. 선글라스 수납함 잘 들어가 있죠. 실내 등도 굉장히 잘 나오고 있습니다. 하이패스 룸미러 들어가 있어서 하이패스 단말기 따로 놓으실 필요 없고요. 그 아래쪽에는 아이나비 내비게이션이 들어가 있고, 뒤쪽에 후방 카메라랑 후방 감지기 있다고 말씀드렸는데 굉장히 선명하게 잘 나오고 있죠.
그 아래쪽에 보시면은 비상등이랑 도어 on off 열림 버튼이 있고요. 아래쪽에는 삼성 카트리지 버튼이 있는 이렇게 삼성의 시그니처죠. 이쪽에 카트리지를 넣으면은 방향제 없이 송풍구에서 냄새가, 향기가 같이 올라옵니다. 이거는 사업소 가셔서 카트리지 같이 사시면 되고요. 아래는 오디오, 아래쪽에는 프로토 공조기가 들어가 있어서 지금 더운 상태여 갖고 에어컨을 틀어놨는데도 굉장히 시원한 바람이 잘 나오고 있습니다. 자, 아래쪽에는 재떨이 공간 있고 재떨이랑 12V 시거잭 들어가 있고요. Speed limit, 그다음에 크루즈 컨트롤 기능 들어가 있습니다. 아래쪽에는 스포츠 모드로 변경할 수 있는 모드 변환 버튼이 있고요. 전자 파킹, 사이드 브레이크, 2구 컵 홀더, 그 다음에 이렇게 armrest까지 나오고 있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습니다. 자, 핸들 쪽 한번 보여주시면 가죽 핸들인데 조금의 세월의 흔적은 있어요. 가죽 핸들이다 보니까 조금의 까짐은 있지만 굉장히 좋은 가죽 상태 유지하고 있다고 볼 수 있고요. 옆쪽에는 speed limit, cruise control 버튼이 있고요. 그 뒤쪽으로는 이 차량은 이렇게 볼륨 리모컨이랑 핸즈프리 기능 또한 들어가 있습니다. 자, 뒤쪽으로는 이 차량 paddle shift까지 들어가 있고요. 오토 라이트, 오토 와이퍼까지 포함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자, 삼성차 같은 경우에 1열은 전부 다 오토 윈도우로 들어가고요. 2열 같은 경우에는 오토 윈도우는 들어가 있진 않습니다. 자, 전체적으로 저랑 같이 내부 가죽 상태나 옵션 상태 한번 보셨고요. 미션 테스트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후진기어, N단, D단, 미션 상태 상당히 준수하네요. 미션 울컥거림이나 아니면은 핸들 떨림, 그다음에 RPM 부조현상 없이 굉장히 좋은 미션 상태 갖고 있었고요. 밖으로 나가서 엔진 소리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엔진룸 개방했고 엔진 소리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엔진룸 열어서 엔진 소리 한번 들어보셨는데요. VQ 엔진이 들어가 있어요. 여러분, VQ 엔진이 어떤 엔진인지 아시나요? 세계 6대 엔진으로 내구성이 상당히 좋은 엔진으로 속해져 있는데요. 우리나라에서 VQ 엔진을 적용했던 차량이 한 대 더 있어요. 옛날에 삼성 SM520 차량 있죠? 520V 차량에 VQ 엔진을 적용했었는데요. 아직까지도 명차로 유명한 SM520V와 똑같은 엔진이 이 올뉴 SM7에는 들어가 있습니다. 내구성이 상당히 좋아요. 자, 이 차량 세부사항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은 2012년식에 키로수 13만 킬로 정도 뛴 연식 대비 키로수 굉장히 좋은 차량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더군다나 무사고로 나와 있는 차량이라서 구독자 여러분들에게 더욱더 강력 추천드리고요.
이 그랜저나 K7, SM7 같은 경우에 이 백진주색을 굉장히 단가가 좀 높아요. 검은색이나 은색보다는. 거기에다가 지금 이거는 루프 스킨까지 들어가 있으니까 굉장히 이쁜 차량임을 다시 한번 설명드리고요. 저희는 이 차량의 금액을 540만원의 구독자 여러분들에게 전달해 드리려고 합니다. SM7이나 다른 차량 문의사항이나 구매 의사 있으시면은 우측 상단에 대표번호로 전화 주시면 되고요. 저희가 코로나 시국 때문에 탁송 거래도 굉장히 많이 하고 있습니다. 탁송 거래 전에 하부, 엔진, 미션까지 다시 한번 꼼꼼하게 체크해서 구독자 여러분들에게 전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올뉴 SM7 소개시켜드렸던 필승모터스의 박상희 대리입니다. 감사합니다.